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방자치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K-LAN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십구 대 대선 투표가 오늘 오전 여섯 시부터 전국 만 삼천구백육십사 개 투표소에서 일제히 시작됐는데요. 사전 투표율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만큼 투표 열기가 뜨겁습니다. 보도에 한결 기자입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투표가 오월 구일 여섯 시에 개시됐습니다. 투표소가 마련된 삼천일동 주민센터에는 투표하러 온 유권자들이 여섯 시가 되기도 전에 줄 서 있는 등 이번 대선을 향한 열기를 짐작케 했습니다.
음, 우리나라의 역사가 바뀔 수 있는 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분 좋아요.
사전 투표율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음에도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일곱 시 투표율은 전국 이 점 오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사전투표가 실시되지 않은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 일곱 시 투표율은 이 점 팔 퍼센트, 제십칠 대 대통령 선거 일곱 시 투표율은 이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K-LAN 한결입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 투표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오후 네 시 전국 투표율은 육십칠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광주광역시가 칠십이 점 구 퍼센트로 최고의 투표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오늘 오후 네 시 기준으로 우편 사전투표자를 포함해 이천팔백오십이만 이천사백팔십사 명이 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이는 지난 십팔 대 대선의 동시간대 투표율인 육십오 점 이 퍼센트에 비해 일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은 수치입니다. 지난해 사 일삼 총선의 동시간대 투표율 오십 점 이 퍼센트보다는 십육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습니다. 또한 지역별로는 광주가 칠십이 점 구 퍼센트로 최고 투표율을 보이고 있고 제주특별자치도가 육십삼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낮은 투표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관위는 이번 대선 최종 투표율을 팔십 퍼센트대로 예상하고 있고 오는 십 일 새벽 두 시에서 세 시 정도에 당선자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대통령은 어떤 모습일까요? 국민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유희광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선을 불과 하루 앞둔 시점에서 내일 투표 결과에 따라 대한민국 십구 대 대통령이 정해집니다. 국민들은 어떠한 대통령을 원하는지 의견을 모아봤습니다.
그동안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이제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을 사유화하고 뭐 이런 일들이 있어서 이제 누가 되든지 간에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고, 국민을 위해서 통치해주고 저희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저희 미래 세대들이 잘 살 수 있게 큰 그림을 보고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정치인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맑고 깨끗한 정치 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앞으로 이제 취업하고 그리고 청년 실업 같은 거를 좀 해결을 정확하게 빠르게 해주셨으면 하는 대통령이 됐으면 바랍니다.
제가 대학생이다 보니까 솔직히 취업 문제도 가장 큰 문제잖아요. 그래서 일단 가장 큰 거는 일단 청년 실업 문제가 가장 큰 것 같아서 일단 청년들의 일자리하고 경제가 잘 돌아가게끔 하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얘기하면 일단 네, 맑고 투명한 정치가 가장 큰 그게 아닌가 싶습니다.
구시대적이 아니라 새로운 인물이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참신하고 정직하고 소신 있고 철학 있는 사람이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면서 앞으로 이십일 세기를 대한민국 선진국으로 올려놓는 그런 참신한 인물에게 투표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대통령은 말보다 실천을 할 수 하는 그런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경제 사정이라다 모든 세상 사, 살아가는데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서민이 잘 살 수 있고 국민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러한 대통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대선 투표 날인데 학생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투표하러 오세요. 오세요.
이처럼 국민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내일 대선에 반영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K-LAN 유희광입니다.
광주 송암산업단지가 조성된 지 사십 년이 넘어 많이 낙후되는데요. 앞으로는 이 단지가 문화 콘텐츠 밸리로 조성되면서 문화융합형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주시는 송암산단의 일 단계 사업으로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을 구축한 데 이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이 단계로 첨단 실감 콘텐츠 제작 클러스터를 추진 중입니다. 삼 단계로는 송암산단 전체를 아이씨티와 문화 콘텐츠 산업이 융합된 사 차 산업혁명 경제와 일자리 상징 핵심 거점으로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이와 관련해 윤장현 광주시장은 문화콘텐츠밸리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육성 비전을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K-LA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